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원의 GPS 서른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저는 몇 시간에 걸쳐서 하나님의 신, 즉 우리가 말하는 삼위일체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삼위격인 그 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의 신의 명칭이 명칭이 여러 가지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여기서, 자, 저는 오늘 성령의 구원은 없다. 오늘 그 첫 번째 제목이 아주 중요합니다. 성령의 구원은 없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제가 하나님의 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도대체 성령의 구원은 없다. 오늘 그 첫 번째 주제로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나와 여러분은 대부분이 삼위일체를 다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간혹 또 어떤 분들은 삼육일체를 주장하기도 합니다. 자, 삼위일체 하나님. 자, 세 가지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해서 삼육일체라고 하기도 하고, 역사에 보면은 삼위일체냐 삼육일체냐를 가지고 많은 시간 다투고 사람을 죽이고 이렇게 한 역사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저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또 그 역할에 따라서는 삼육일체 하나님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과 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또 그의 보내신 그, 그분들이 보내신 또 신, 즉 지금까지 번역을 성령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성신이 성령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판 이전의 성경에서는 대부분 다 성신으로 기록을 했는데 갑자기 성령으로 전부 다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역본들이 대단히 잘못됐기 때문에 저는 오늘 그 이 하나님의 삼위가 되시는 삼위의 이 신의 그 명칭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성령의 구원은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성령이 아니라 성신이다. 성신 하나님이지, 하나님이 신이지 어떻게 영이냐 이 말이에요. 그러나 번역은 전부 다 성, 성령을 해놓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예, 이렇게 혼란에, 예, 접하고 있다. 혼란의 시대를 살고 있다. 영적으로 지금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목사님들도 전부 다 가르치면서 성령 성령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어떻게, 하나님의 신이 어떻게 영이 됩니까? 신이지. 성신이지. 거룩한 신입니다. 거룩한 영이 아닙니다. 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 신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신입니다. 신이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보내신 신이, 예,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역사할 때에 신이잖아요. 그래서 거룩한 성신이라 이렇게 번역해 맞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갑자기 성령으로 다 번역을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격을 낮추는 겁니다. 우리나 사탄이나 천사들이나 이런 것들은 다 영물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입니다. 신이 오셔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교회를 세워주셨고 성경을 모아주셨고 성경을 가르치고 하는 이런 역사를 하고 있는데 그 신을 갖다가 영에다가 우리와 같은 범주에다가 넣고 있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하나님의 그 신의 명칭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겠습니까? 성령이 아니라 성신이다 이 말이에요. 성령의 구원은 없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직 우리는 성신 하나님을 믿을 따름입니다. 성신이다. 자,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이, 이거는, 예, 어길 수가 없습니다. 이걸 누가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아니라 성신이다. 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신으로 역사하는 하나님. 자, 우리가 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이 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의 신이지 하나님의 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한다. 자, 저 신이, 하나님의 신이 나중에 교회를 세우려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예, 사흘 만에 사, 예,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 모든 과정에 저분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신의 역사가 없다고 하면 오늘 우리가 교회도 나갈 수도 없고, 오늘 우리가 교회를, 예, 이렇게 설립할 수도 없고, 예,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신이 오늘 이 모든 것을 하고 계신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영이라 그러면 영이 뭐냐 도대체. 자, 우리가 자 지구와 이 우주는 일청천입니다. 물리적 공간이고 또 창조의 공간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는, 그래서 왔다가 가고 왔다 가고 하는 이 공간은 일청천입니다. 일청천에는 우리 육체로 거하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고 동물들이 식물들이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청천은, 이청천은 영들의 공간입니다. 일청천의 물리적인 공간이 아닙니다. 이것도 역시 창조한 것은 맞지만은 그 이청천은, 예, 둘째 하늘은 영들의 공간이다. 영이, 영이 뭡니까? 우리 사람도 영물로 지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영혼이 잘된 같이 이래 나오지 않습니까? 영, 우리도 영물이고 천사도 영물이고 사탄 마귀도 영물이에요. 자, 영물인데 이것도 하나님이 창조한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셋째 하늘, 예, 삼청천은 영물이 아니에요. 신들의, 신들의 세계입니다. 뭐 사실은 세계라 할 것도 없어요. 우리가 신들의 나라, 신들의 공간이라 이렇게 표현하지만 그 자체가 전부 다 하나님이 거하시고 그 하나님이 자기 아들, 딸들을 보살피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삼청천은 영들의 공간이 아니에요. 영들은 하나님이 부르면은 언제든지 달려가서 그 하나님의 수종을 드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은 영물들입니다. 사람도 영물이고 천사도 영물이고 사단도 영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가 거듭나는 것이 거듭나는 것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물과 성령이 아니라 물과 성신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있습니다. 영이 아니죠. 우리가 같은 하나님을 자꾸 영으로 이야기하니까 영으로 이야기하니까 모든 성경에 계속해서 영물로, 예? 하나님을 자꾸 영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신입니다. 신. 성신도 신이고 예수도 신이고 하나님 아버지도 신입니다. 우리는 영들입니다. 그런데 성신께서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시는데 성령께서가 아니고 성령이라는 표현은 쓰면은 큰일 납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저는 이제 성신이라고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자꾸 하셔야죠. 성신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많은 시간들을 또 공부를 하겠는데 이번에는 한 몇 시간으로 이 함축해 가지고 가르치고자 합니다. 자, 우리는 일정천에 있지만은 이정천의 영들의 공간에 또 우리가 예, 존재하기도 합니다. 우리 영혼이. 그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의 신이 오셔가지고 우리를 거듭나게 해서 우리를 일정천, 이정천에서 전부 다 예, 삼청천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옮겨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모르고 아직도, 아직도 예수의 영을 성령으로 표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아니라 성신이다 이 말. 이 성신이라야 우리가 구원을 받지 성령의 구원은 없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은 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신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고 또 예수의 그 공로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무슨 우리가 성령이라고 표현하고 있으면 우리와 하나님을 동격으로 놔고 앉아 있습니다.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으면 아무리 가르쳐줘도 예, 그 말을 모릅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성신으로 성경이 대부분 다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번역자들이 누군지 모르지만은 뭐 천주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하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좌우지간 우리는 성령이 아니라 성신이다. 성령의 구원은 없다. 오직 성신의 구원만, 어? 구원만 있다. 오직 성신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신이지 영이 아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러 오신 분이 신이다 이 말이. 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성령의 구원은 없고 성신의 구원만 있을 따름입니다. 성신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삼위일체를 믿습니다. 삼위일체 삼위일체 하면서 왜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또 그 아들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그 신만 격을 낮추느냐고요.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신이 왜 영이 되느냐고, 성령이 되느냐고. 예? 홀리 스피릿가 아니라 홀리 갓이다. 홀리 갓. 거룩한 신이다 이 말이에요. 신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신이 오늘 우리를 지배하시고 교회를 설립하시고 오늘 우리 오늘 우리에게 성경을 믿게 하시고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우리에게 예수의 피를 이천 년 전 예수께서 흘리신 그 보혈의 피를 오늘 우리에게 뿌려주고 계십니다. 이 보혜사 보혜사 성신이 맞다 이 말이에요.
요 내용을 계속해서 한 몇 시간 예, 다뤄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앞으로 이 말씀에 예, 성경을 읽다가 예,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성령으로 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제가 전달해 드리는 이 말씀, 하나님의 신은 성신이다. 거룩한 신이다. 예수가 보내고 아버지가 보낸 그 보혜사 성신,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가 보내신 그 성신, 그 성신으로 나와 여러분이 오늘 또 거듭나기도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도 한다. 요 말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